오, 역시 챗GPT님, 아, 발음이 어렵네. 챗GPT님, 제 채널의 문제점을 아주 정확하게 파악해 주셨어요. 제가 막 영상들을 두서없이, 제가 좀 약간 성인 ADHD가 있어가지고 막 올리다 보니까, 의식의 흐름대로 막 올리다 보니까 동물, 여행, 뭐 먹을 거 막 올리니까 이게 채널 구독자 잡기가 되게 어렵고, 유튜브 보면은 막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와 있잖아요. 뭐 알고리즘 타는 법, 구독자 수 늘리는 방법, 그런 영상 보면은 주제가 막 이렇게 중구난방이면 안 된다, 뭐 그런 거, 알고리즘 타려면은 통일성 있어야 된다, 이런 거 너무 잘 알고 있는데 그렇게 하기가 진짜 어렵고, 일단 본인 제가 ADHD인데 어떡하겠어요. 그래서 챗GPT님의 솔루션은 컨셉 정리를 해라. 여행으로 할지 동물로 할지 아니면 감성 브이로그로 할지 그거를 정해서 영상에 통일감을 줘라. 일단은 저는 롱폼은 여행 것만 올리고 있긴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쇼츠가 <laughs> 막 올리죠. 막 그냥 뭐 이것저것 진짜 하루에 막 5개씩도 올리고 아주 자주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고, 아직도 안 푼 영상들이 엄청 많아요. 아, 저 이 솔루션 엄청 마음에 들어요. 그러니까 여행, 동물, 감동적 순간 다 넣고, 다 넣을 수밖에 없어요. 저는 ADHD 환자라 가지고. 그래서 거기서 바쁜 일상 속 잠깐의 쉼이라는 테마를 강조해라. 그쵸. 뭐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일상들을 공유한다, 뭐 이런 느낌으로. 이제 중요한 건 업로드 템포 최소 주 1회. 이거는 제가 잘 지키는 것 같은데.
제가 너무 영상을 많이 올려가지고 제 지인들이 제 채널 구독해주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근데 걔네들한테는 알람 꺼놓으라고 <laughs> 너무 많이 올리니까 싫을 수도 있잖아요. 구독자분들도 혹시 너무 많이 올리는 거 싫으시면 알람 꺼두셔도 됩니다. <laughs> 제 채널 제일 문제점을 지적을 안 했네. 영상 퀄리티가 구리다. 편집 기술이 없어서요. 이게 제가 돈도 없고 편집 기술도 없다 보니까 영상 편집을 그냥 잘 할 수가 없어가지고 예쁜 영상 만들고 싶은데 제가 공부를 하던 앱을 한번 사보던 해서 예쁜 영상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이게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럴 거면 챗 GPT한테 왜 물어봤지? <laughs> 썸네일 글자 많이 넣지 말고 영상 메인 컬러를 살짝 보정해서 깔끔한 이미지로. 제가 글자를 너무 많이 넣고 글자 크기도 좀 구리면서 큰 느낌이 있긴 있네요. 제목 무조건 짧고 임팩트 있게. 제목도 참 짓기가 어렵고. 해시태그 감성 브이로그 느낌으로 통일성을 주자. 해시태그도 고민 좀 해봐야겠네요. 제가 사실은 이 채널 일본 분들도 좀 봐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처음에는 막 자막도 막 일본어로 넣고 그런 노력도 해봤는데 오히려 막 좀 더 채널이 정신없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자막 넣고 또 일본어로 넣으니까. 제가 일본 여행을 엄청 자주 가고 일본도 좋아하고 그래서 사실은 이 채널을 일본 여행 중심 채널을 할까 생각도 했었는데 그러기에는 이제 조금 제가 다른 영상들도 <laughs> 많이 찍으니까 사실은 이제 일본 여행 전문 채널을 가고 싶긴 했었어요. 그래서 좀 거기에 특화된 채널을 한번 만들어 볼까 이런 생각도 하긴 했었었거든요. 그래서 혹시 구독자분들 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일본 여행 계획 짜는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맞춤형 일본 여행 계획을 짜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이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 일본 여행 가실 일 있으면 꼭 남겨주세요. 댓글. 도쿄면 도쿄, 오사카면 오사카, 또 골프 여행 제가 또 많이 다니니까 골프 예약 관련해서 궁금하신 거나 렌트카 이용 방법 이런 거 궁금하신 것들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댓글로 꼭 남겨주시고 아니면 제가 그런 거 영상으로 만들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꼭 남겨주세요. 챗GPT가 결론 딱 내려줬네요. 이 채널은 뭘 보여주는 채널인지 딱 한 문장으로 설명해라 이거죠. 제 채널은 신변 잡기? 진짜 정말 영상을 엄청 많이 찍는데 혼자 보기가 조금 아까워서 채널 개설한 거거든요. 그래서 동물, 여행, 제가 정말 여행 많이 다녀가지고 여행, 먹을 거 그런 것들.
원래 처음에는 이제 여행 갔던 기록들 정리할 용도로 이 채널을 처음에는 그렇게 개설한 면이 있어가지고 채널 이름도 데일리 세계 속으로 뭐 이런 거 했었었는데, 제일 처음에는 반더루스트였나? 반더루스트가 독일어로 방랑벽이거든요. 돌아쳐서 사주팔자에도 역마살 있어가지고 아무튼 그런 여행 제목을 했는데 이제 너무 막 진짜 영상이 정신이 없다 보니까 그럼 차라리 진짜 이 챗GPT 얘기대로 감성 브이로그 느낌으로 가자. 이 챗GPT의 솔루션 받아들여가지고 채널 제목도 최근에 사실 이 영상 만들고 있던 중에 제가 채널 제목도 바꿨어요. 은혜, 은혜, 은혜로운 일상. 기독교 진짜 아니고요. 그냥 은혜롭다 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별명이라고 해야 되나? 뭐 은혜 은혜 뭐 이런 걸로 할까도 생각하고 있어요. 너무 구린가요? 은혜 은혜. <laughs> 빠니보틀 이런 느낌으로 <laughs> 은혜 은혜. 좋은 생각 있으면 알려주세요. 제 남동생이 챗GPT 유료 버전 쓰는데 제 채널 보고 보다 못해 솔루션 한번 받아봤거든요. 챗GPT님도 지금 제 채널 포텐 있다고 방향성만 좀 정리되면 잘 될 수 있다고 하니까 제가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많은 응원 관심 부탁드려요. 근데 제 남동생 솔루션은 빵댕이를 흔들어라. 딱 붙는 옷을 입고. 근데 그러면 오히려 있던 구독자들도 다 떨어져 나갈 것 같아서 그거는 참고 챗 GPT님의 솔루션 따르겠습니다. 저희 동물 친구들도 많이 사랑해주세요.